딴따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가 업데이트가 되는 날이죠. 캠핑숍 리프레시가 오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캠핑 친구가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리고 캠핑 밴과 그리고 캠핑 기어 같은 게 나왔다고 해요. 캠핑 기어가 뭘까요? 캠핑 밴은 자동차 같은데. 그리고 업사이클 가구팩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펫들도 나왔고요. 이 친구가 반딧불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약간 개미 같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구팩부터 먼저 살펴를 볼게요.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저번에 제가 뽑은 다이아몬드 <laughs> 앵무새. 아, 너무 이뻐. 밤이라서 덜 이쁜데 낮 되면은 정말 정말 이쁩니다. Biome 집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다. 넓은 집이 필요하니까 과연 업사이클 가구팩이 뭔지 한번 볼게요. 용품에 들어가면 업사이클이라고 새로 나왔습니다. 업사이클 들어가면 그렇게 많은 가구가 추가된 건 아니고 몇 가지가 생겼네요. 낡은 부추 화분. 오, 이거 약간 감성적인 거 표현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잠깐 앵무새 넣어야겠다. 오, 감성적인 그런 느낌. 이거 색깔을 바꾸면 왠지 부츠 색깔이 바뀔 것 같은? 오, 이쁘다. 오, 이쁜데요? <laughs> 용품 들어가서 다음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팔레트 장식. 오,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이거를 이어가면 이쁘겠죠? 이렇게 이어가면 이쁠 것 같고, 사실상 나무 다리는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쓸모가 있냐 싶겠냐마는 또 이거는 좀 촘촘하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reclining 의자라고 합니다. reclining 의자는 약간 재활용했다는 건가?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하는 건데 재활용된 의자치고 너무 비싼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가격이. 그리고 색깔을 바꾸면 이 천 색깔이 바뀔 줄 알았는데 뒤에 있는 가구 색깔이 변하고 요 앞에 핑크색은 변화를 못 시키네요. 우유 심자 테이블? 우유 상자 테이블. 이거 진짜 우유다. <laughs> 이 안에 우유 들어있어야 되는데 거꾸로 뒤집어서 테이블로 사용하는 업사이클 그릇과, 이거는 강아지 밥그릇이랑 우리 펫들 물그릇이죠. 이거는 뭐 평범하게 생겼네요. 업사이클 아기 침대. 오, 그냥 빈 박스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안쪽에 나사 같은 건 튀어나와 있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것도 색깔을 바꾸면 핑크색은 안 변할 것 같아. 오, 이렇게 하니까 이쁘네요. 또 이렇게 하니까 또 괜찮아. 그리고 reclaim 소파. 이거 아까 내가 <laughs> 이렇게 합친 거랑 똑같은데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버전. 업사이클 침대. 오, 뭔가 테이블이랑 침대랑 같이 이렇게 한 것 같은. 아, 업사이클이 뭔가 생각했더니 재활용 같은 거 맞네요. 업사이클 냉장고. 자연에 좀 의식을 두고 있나봐요, 입양하세요가. 자, 업사이클 냉장고. 약간 냉장고 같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박스 같은데 사실은 펫침대입니다. 업사이클 펫침대. 그 다음에 업사이클 샤워실. 이거는 욕조를 거꾸로 해서 한 모양 같은데 욕조가 반토막이 고장이 났었나봐요. 그래서 재활용해서 샤워실로 만든다는 그런 아이디어 매우 좋았고요. 이렇게 해서 업사이클 가구팩을 만나봤습니다. 재활용 가구팩 좋았어. 아니, 새로운 캠핑숍이 오픈을 했다고 했는데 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laughs> 모르겠는데 앵무새를 타고 날아다니면서 찾아봐야겠다. 새로운 캠핑숍? 설마 원래 가지고 있던 저기가 변화가 됐나? 저기 캠핑장이 있거든요. 캠핑장 쪽으로 가면 뭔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여기 한번 가볼까요? 두 명이나 있어. 오! 오! 오, 원래 이랬었나? 아니야! 바뀐 것 같아. 바트다! 어이, 거기 계신 걸 못 봤네요. 우리 집에, 아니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럼 즐거운 캠핑 되세요. 캠핑샵이 바뀌었어요. 와, 여기 마시멜로 <laughs> 여기로 갔네. 이런 캠핑 가구는 그대로 팔고, 반딧불이 499 로벅스? 왜 이렇게 비싸? 야, 너 왜 이렇게 비싸? 밤 되면 빛나는 거지? 그러니까 비싼 거지? 주머니쥐! 주머니쥐는 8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예, 앵무새야, <laughs> 거기 올라가면 어떡해. 주머니쥐 너무 귀여운데요? 오. 그리고 이 안쪽도 가보면 뭔가 생겼나? 원래 있었던 거. 이거 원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원래 있었던 거는 그대로 판매를 하네요. 이거 처음 보는 것 같다? 캠핑밴! 아, 이게 새로 나온 캠핑밴이군요. 자동차. 오! 위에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또 추가가 됐어요. 우와. 우와. <laughs> 근데 실제로는 모양만 이렇고 실제로 뭐 여기서 캠핑을 할 순 없죠. 여기는 상점이기 때문에. 와, 뭐야, 뭐 갑자기 연주하는데? 기타 연주하나 보다. 와, 여기 샌드위치 같은 것도 판다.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샌드위치가 아니라 약간 OS 같은 스낵 과자의 사이에 마시멜로 녹인 것 같은데요? 너무 좋아요. 여기가 캠핑장 됐으면 좋겠다. 저쪽에 있는 캠핑장 말고. 너무 좋은데? 일단은 그러면은 주머니쥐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쥐! 이 친구 등급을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등급은 uncommon으로 사람들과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고요. 약간 파는 거 보니까 한정판 같지는 않죠? 뭔가? 그리고 반딧불이! 반딧불이도 뭔가 한정판 같은 느낌은 아닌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벌레 쪽은 제 취향은 아니지만 반딧불이 열심히 날갯짓을 하고 있는데 등급은 레전더리고요. 밤 되니까 엉덩이가 밝게 바뀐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올려요. 아니, 반딧불이가 밤에 졸리면 어떡해. 아, 야행성 아니었어? 너도 그런 거 아니었어? 이렇게 있고요. 아, 그리고 캠핑카 사봐야죠. 캠핑밴을 일단 사고요. 캠핑 기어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자, 일단은 요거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퍼의 텐트 도구. 이거 밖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봐요. 기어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냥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100원 나왔어. 어차피 못 사. 큰일 났다. 그래서 여기다가 앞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렇게 나다닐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제거를 할 수 있네? 잠깐만. 이 안에 들어가서 잠은 못 자? 오! 길바닥에서 노숙하기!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색깔을 정하면서 샀어야 됐나? 회색이 돼버렸네? 자, 어쨌든 <laughs> 일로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입양하세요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봤는데 반딧불이 귀엽죠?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